오늘의 10분 말씀 시편 36편입니다. 시편 36편은 악인의 길과 의인의 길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시편 36편을 읽다 보면 시편 1편과 매우 흡사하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시편 1편에서는 의인의 길, 그리고 악인의 길, 그리고 끝은 두 길을 비교하며 끝을 맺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편 36편은 1편과는 조금은 다르게 의인의 길이 먼저 아니라 악인의 길을 먼저 다루고 그리고 의인의 길, 그리고 마지막은 서로 두 길을 대조하며 나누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편은 로마서에 많은 영향을 준 책이라 믿습니다. 로마서의 저자인 사도 바울은 구약에 능통했던 율법사로서 분명히 시편을 삶 속에서 그리고 그가 살았던 문화 속에서 날마다 외우고 노래로 사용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님을 만나고 시편 저자들의 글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죄를 바라보는 시각 그리고 구원을 바라보는 시각을 새롭게 깨달으며 본인이 경험한 그 복음의 삶을 통해 로마서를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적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 36편은 다윗이 본인이 느꼈던 죄에 대한 것을 고백한 시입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 36편은 로마서 1장과 3장에 동일한 내용들을 많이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경험한 그 죄에 대한 시각과 시편 저자가 말하고 있는 죄의 시각을 함께 비교하며 묵상하시면 영적인 유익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눈에는 여러분들 성경책에, 귀로는 저와 함께 본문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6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죄의 길, 두 번째는 의인의 길, 세 번째는 그 두 길을 다시 대조하며 하나님께 보호를 요청하는 기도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1절서부터 4절까지 죄의 길입니다. 1절에 우리들이 주의 깊게 바라봐야 하는 것은 다윗이 본인 안에 때로는 죄의 사람들을 관찰하며 그들 안에 있는 죄를, 다윗 안에 있는 죄를 의인화했다라는 것입니다. 1절에 보시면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죄가 그 스스로에게 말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마음이 우리에게 속삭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대화에는 두 가지 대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들과 소리를 내어서 말하는 대화가 있고요. 두 번째는 나만의 독백적인 대화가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 끊임없이 속으로 무언가를 생각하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선한 대화도 있지만 남들 모르게 하는 하나님만을 아시는 악한 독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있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본인 안에 그 악한 독백이 있음을, 그리고 악한 자들 사이에서도 그 안에 독백이 있음을 고백하며 그것을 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죄가 우리에게 속삭이기를 1절 중반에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죄의 시작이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거부하는 데 있음을 정확하게 지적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의 행동을 결정할 때는 그 순간에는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잊어버리거나 거부하는 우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은 경외함이 없는 사람입니다. 악한 사람들은 매 순간 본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중심인 삶이 아닌 본인들이 중심이 되어 본인의 유익만을 생각하며 사는 사람들이 바로 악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들 삶 속에서 수많은 결정 가운데 얼마나 하나님을 고려하시고 결정하시고 계십니까? 로마서 3장 18절에 보시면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바울은 고백했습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의 1절과 동일한 고백입니다. 그리고 시편 14편의 시작 또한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시편 1편 2절에 의인은 밤낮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라고 고백하고 본인 스스로도 63편 6절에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결국 다윗은 죄의 시작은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에서 시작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첫 번째 부분 1절서부터 4절은 그 악을 묘사하는 네 가지 동사가 나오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1절에 죄가 그의 마음속에 이르기를 이라고 말하는 것으로 죄는 우리로 하여금 거짓을 묵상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동사는 3절에 나와 있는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다라고 고백합니다. 죄는 우리의 선행을 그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첫 번째 죄의 동사인 거짓을 묵상하기 때문에 당연히 선행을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3절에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수라고 말하는 것인데 이것은 죄악을 입으로 연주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의 목적은 하나님의 선하신 일을 찬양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악인들은 그 악은 입을 통해 죄악을 노래하는 데 사용하게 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악은 우리로 하여금 악한 일에 헌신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4절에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학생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까지 공부에 헌신하는 학생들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하지만 죄악에 있는 사람들은 잠자리에 들면서까지 끝까지 죄악을 고민하고 공부하고 어떻게 하면 그 죄를 이룰 수 있을까 헌신하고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죄의 시작은 우리 삶에 하나님을 고려하지 않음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작은 아주 경미하게 시작할 수 있지만 이것을 인지 못하고 계속 그 길로 가는 자들은 사망의 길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매 순간 하나님을 기억하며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5절서부터 9절입니다. 이 안에는 의인의 길, 즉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5절에 보시면 주의 인자하심이라고 두 번째 부분을 시작하고 있고요. 그리고 7절에 그의 끝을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라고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부분의 시작인 10절 또한 주의 인자하심이라고 시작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 인자하심은 변함이 없는 사랑, 사랑의 친절함을 가지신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자하심을 세 가지로 다시 한번 표현하고 있는데 5절에 진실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진실함은 약속입니다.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실패도 없고 잊지도 않으시고 주저하시지도 않는 하나님의 행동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인자하다는 표현을 6절에 의로운 분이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의롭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표현을 6절에 주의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참으시고 인내하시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저희들은 기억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6절에서 설명할 때에 가장 높은 곳인 산을 이야기하고 또 가장 낮은 곳은 바다를 사용하면서 저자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악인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의 인자하심, 즉 진실하심과 의로우심과 심판 모두가 있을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6절 끝부분은 이러한 하나님의 인자함은 동물들에게까지도 있음을 시인 저자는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이것은 다윗이 하나님의 이 세 가지, 그러니까 인자의 속성을 악인들까지 포함한 모든 사람들에게 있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9절에 보시게 되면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믿는 자에게나 안 믿는 자에게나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셨다라고 성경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이러한 인자하심 앞에 끝까지 돌아오지 않는 악한 자들의 반역함을 성경은 끔찍하게 지금 드러내고 있기도 합니다. 결국 죄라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의 작은 목소리로부터 시작이 되고 그 목소리에 빠져 하나님을 고려하지 않는 삶에서 시작될 수 있음을 지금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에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한 자들에게는 네 가지 축복을 성경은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8절에 주님의 집입니다. 우리의 주님의 집은 먹고 쉴 수 있고 받아줌이 있는 곳, 나의 집, 그러한 주님의 집을 주신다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복은요, 8절에 복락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은 기쁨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신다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다윗이 죄 이전의 상황, 아담과 하와의 상태를 상상한 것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온전한 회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9절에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는 축복, 새로운 생명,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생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축복은 바로 9절에 빛입니다. 빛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빛입니다. 이 빛은 바로 성경 말씀인 것이고, 말씀을 통해서 살아가는 자들은 빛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고 그 길을 걸어가는 자들은 성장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은 10절서부터 12절까지 결국 악인들은 심판을 받게 되지만 그 온전한 심판이 이루어지기 전까지 그동안 의인을 보호해달라고 요청하는 기도입니다. 악인은 7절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날개 그늘에서 도망 나간 자들입니다. 우리들은 예수님의 날개 그늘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 결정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이 고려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